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부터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자, 오늘 이 백십구 편은요, 어, 시편에서 가장 긴, 가장 긴 그러한, 어, 시편입니다. 그래서, 어, 이 시편 백십구 편은 지금 한 다섯, 여섯 번에 걸쳐서 나눠서 묵상을 하게, 어, 됩니다. 어, 이십이 절부터 있는 말씀은, 어, 이 기-, 시인이 얼마나 큰 어려움 속에 있는가, 근데 그 속에서도 얼마나 굳센 중심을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 시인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켜 싸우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소서. 지금 비방과 멸시가 지금 이 시인의 주변에 있습니다. 비방, 지금 그 공격하는 거죠. 공격하는 억울한 그러한 말들. 그리고 멸시, 이 사람의 상황과 관계없이 공격하고 낮춰보고 하찮게 여기고 하는 그러한 말들과 시선, 이게 지금 넘치고 있는 거예요. 또 이십삼 절에 가면 고관들이 앉아서 나를 비방해요. 고관, 정치가들, 높은 사람들. 지금 주변에 비방과 멸시가 있는 것도 힘든데 높은 사람들이 나를 비방하고 있어요. 굉장히 힘든 그러한 상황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비방과 멸시를 당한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 없고 이렇게 나를 비방, 멸시, 모욕, 이러한 일들이 내 주변에 있다. 여러분, 우리 어떻게 이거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이 시인은 우리에게 좋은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은 우리는 여기서 이 시인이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를 봐야 돼요. 비방과 멸시가 있는 때에 나는 주의 교훈들을 지킵니다. 지금 뭐라고 하느냐? 나는 이러한 때에 주의 교훈을 나는 지키겠습니다.
나는 지키겠습니다. 자, 고관들이 나를 비방하고 있어요. 이때 어떻게 합니까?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립니다. 자, 읊조린다라고 하는 것은 묵상과 같은 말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비방하고 있는 이때에 나는 오히려 나는 묵상을 하고 있을 겁니다. 라고 하는 거죠. 얼마나 아름다운 말인지 몰라요. 나는 주의 교훈들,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될 것이고, 그리고 나는 이런 비방 멸시 속에서 사람들은 비방할지 모르지만 나는 묵상할 겁니다. 자, 이십사 절에 보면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입니다. 주의 증거들, 말씀이지요. 나에게 보여주신 이 모든 말씀들, 그리고 이 놀라운 일들, 이건 나의 즐거움입니다. 나는 즐겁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요. 지금 이렇게 비방, 멸시 이런 것들이 있어서 힘들어요. 비방, 멸시가 막 나를 힘들게 해요. 근데 뭐를 보고 있어요? 주님이 주시는 증거들, 그리고 나는 즐겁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비방과 멸시와 경제적인 어려움들과 건강상의 낙심들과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수군대는 말과, 여러분, 이런 억울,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이 시인처럼 주의 말씀을 지키는 자, 나는 이런 때에 더 지키는 자가 될 것입니다. 나는 이러한 때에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즐거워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결심이고 또한 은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비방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묵상이라는 것을 비교하면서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선택할 것은 바로 묵상이지요. 예, 나는 힘든 때에 어려운 때에 더 하나님 붙잡고 묵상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결심일 것입니다. 오늘도 같이 큐티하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축복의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더 이 시대에 이 비방과 어둠이 가득한 때에 진리를 더욱 꽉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비방과 멸시가 가득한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같이 비방 멸시합니까? 같이 화를 내고 있습니까? 분노하고 울고 있습니까? 주님, 바라기는 오늘 시인처럼 더 주의 말씀을 지키는 자, 그리고 묵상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